제가 이스라엘에 이제 배낭여행을 떠났어요. 이제 그때 2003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죠? 그때 이제 그 돈이 별로 없어서 우즈베키스탄 항공을 타봤습니다. 제가 뭐 우즈베키스탄에 갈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단지 싸다는 이유로 <laughs> 그 비행기를 타서 되게 놀란 게 이제 첫 번째는 그 스튜어디스들이 좀 다 체격이 다 좀 이렇게 있으셨어요. 여자분들인데 예, 그 나라는 왜 그런 분들을 뽑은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스튜어디스가 아니에요. 예. 두 번째는 그 좌석도 이렇게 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쪽 사람들은 다 이렇게 크구나, 이제 그렇게 알았고, 그리고 착륙을 할 때 그 우즈베키스탄 항공은 사람들이 박수를 막 다 크게 칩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러나 했더니 옛날에 그 소련제 비행기를 많이 썼는데 하도 사고가 많이 나갖고 <laughs> 이게 그 안전하게 내리는 게 이분들한테 이제 되게 행복한 건가 봐요. 그래서 그때 한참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이제 이스라엘에 도착을 해서 제일 값싼 숙소를 고르고 또 값싼 음식을 먹으면서 이제 여행을 다녔었었는데, 예루살렘에서 한 1, 2주를 지냈거든요. 일부러 지냈는데 그때 참 신기한 장면을 하나를 목도를 했는데, 금요일 저녁만 되면 예루살렘은 세상이 달라집니다. <laughs> 이제 무슨 소리가 되냐면 버스가 저녁이 되면 평소에는 느릿느릿하게 달리던 버스가 무슨 총알 버스로 변해요. 막 그 대충 쏘고 막 달려요, 막 달려요. 도대체 왜 저러지? 근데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정통 유대인들이 있거든요. 이 사람들 이제 모자를 이렇게 책모자, 검은 모자를 쓰고 옆에를 이렇게 머리를 길어서 이렇게 따요. 그분들이 저녁 때가 되면은 막 급하게 막 뛰어가요. 그래서 도대체 왜 저러나. 조금 지나 보니까 어르신 같은 분들이 짝대기를 들고 시장을 돌아다니시는데 뭘 하시냐면 그 열려있는 상점들 있잖아요. 그걸 이제 짝대기로 그 앞에를 막 쳐요. 이렇게 탁. 왜 저러지? 알고 봤더니 이스라엘 전통의 안식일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은 이스라엘상 금요일 해가 지면 시작입니다. 금요일 해가 져서 토요일 날까지. 그러니까 안식일 전에 빨리 집에 들어가야 돼요. 안식일 전에 문을 빨리 닫아야 돼요. 문 안 닫으면 그 할아버지들이 이제 막 왜 문 안 닫냐고 막 이러고 다녀요. 그 다음 날 딱 됐는데 이게 진짠가 싶어서 전 설마 그러겠어라고 했는데 진짜 흥미로운 게 엘리베이터가 모든 층에 섭니다. 1층, 2층, 15층 모든 층에 서요. 심지어는 뭐 저는 그걸 목격을 못했는데 어느 이제 모든 층에 쓰지 않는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유대인이 같이 타면은 자기 10층 가는데 좀 눌러달라고 부탁을 한대요. 예. 그게 왜 그러나 했더니 이거를 누르는 것 자체가 일이라고 <laughs> 일을 하면 안 되니까 그거를 그렇게 시킨대요. 야, 이 사람들 진짜 지독하구나, 지독하구나. 왜냐하면 안식일에 대한 전통을 아직까지도 정말 그 하늘같이 지키고 있는 거죠. 안식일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샤파트입니다. 이 샤파트라는 단어를 아주 쉽게 설명을 하면 스탑이에요, 스탑. 모든 것을 멈추고 정지하는 것, 아무것도 없게 하는 것이 안식일입니다. 이 안식일이 이스라엘에게서 어떤 의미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6일 동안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7일에는 뭐 하셨죠? 감상을 하셨잖아요. 감상을. 야, 내가 정말 잘 만들어놨네. 아유, 인간들이 참 잘 이쁘게 잘 지어졌네. 감상을 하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네. 그걸 이제 심히 좋았더라 해서 그 히브리어로 좋다가 타부거든요. 이제 그러면 타부 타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두 번 얘기하면 이제 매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냐면 나도 안식일에 쉬니 너희도 쉬어라. 이게 안식일의 시작이거든요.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되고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주게 된 것은 모세 이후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하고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지요. 그 계약이 613가지의 계약 율법이라고 하는데, 율법의 최종이자 가장 기초적인 조항이 10계명입니다. 근데 그 10계명 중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4계명이 뭡니까? 안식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한마디로 이스라엘 진중에 남겨놓지 말라고 하시는 것처럼 이건 이제 목숨 걸고 지켜오는 거였습니다. 이 전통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가고 거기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회당에서 예배를 드릴 때도 되도록이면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되죠. 그리고 나라를 되찾아 다시 돌아오고 이후에 뿔뿔이 전 세계로 또 흩어졌다가 1920세기 중반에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왔었을 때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한 게 안식일을 지키는 안식일 규정을 이제 다시 신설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안식일이라는 것은 그들의 정체성과 같은 거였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이것은 곧 율법을 제대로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를 보는 거였고, 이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불경스러운 사람이 돼서 이거는 처단의 대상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그러시냐면 안식일에 제자들과 함께 1절을 보니까요. 뭘 했습니까? 이삭을 잘라서 드셨어요. 이삭을 자르는 것도 일, 손으로 비벼 먹는 것도 일. 그러면은 안식일 전에 이거를 다 해놓고 안식일 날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거를 안식일 날에 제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예수님께서는 사역을 하시는데요. 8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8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여기 보니까 안식일에 지금 뭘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손 마른 사람을 세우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되죠? 그 사람의 손을 10절에 보니까 다시 펴게 하신 거죠. 뭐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펴졌겠죠. 그러니까 안식일에 벼이삭도 따드시고 손 마른 사람도 고치시고, 그러니까 저 율법학자들이 볼 때는 이건 불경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은 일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이거 안식일을 어기네. 아니 랍비라는 자가 어떻게 이렇게 안식일을 어길 수가 있지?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러면서 이 끝에 어떻게 되냐면 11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11절입니다. 시작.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한마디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정을 하게 됩니다. 이 안식일 사건에 의해서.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렇게 자기가 안식일을 어기게 될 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작정을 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할 줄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오늘 말씀을 봤더니 8절에 분명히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어떻게 했다고 그죠? 아셨다고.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될 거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자극을 일부러 하셨을까? 우리가 앞에서도 봤지만 예수님께서 특별히 도발을 하시거나 도전을 하실 때는 그만한 가치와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의 규정을 누구보다도 알고 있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켰던 예수님께서 굳이 이렇게 대립하면서까지 목숨이 위태로움을 예감하면서까지 안식일의 규정을 어긴 이유가 뭔가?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며칠 동안 보고 있는 것이 전통에 대한 얘기를 보고 있습니다. 전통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대대로 이어져 온 관습과 문화 양식을 뜻하지요. 그런데 그 전통이 가져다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안정적이 되고 뭔가 지혜들이 이어져 나가게 되면서 그 사회가 어느 정도 이제 평안해지는 느낌들이 있죠. 그런데 그 전통이 원래 시작됐을 때는 본질과 생각과 중요한 이유가 있었었는데 대대로 이어지면서 대부분의 경우는 그 본질과 원래의 내용은 점점 사라지고 희석되고 그냥 겉에 껍데기, 형식과 절차만 더 강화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안식일입니다. 왜냐?
왜 하나님이 안식일을 만들었는지를 고민을 안 하고 그냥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는 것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질문해 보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을까? 이 안식일이 지금으로 따지면은 주일로 변했죠? 그럼 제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뭐 주 4일 뭐 하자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아직도 주 5일이 완전히 정착이 안 된 기업들도 많아요. 지금 아직까지도 주 6일 하시는 기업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도 주일날은 쉰단 말이죠, 일요일날. 언제부터 일요일날 썼을까요? 혹시 아십니까? 제가 어제 찾아봤는데 1895년부터입니다. 1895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을미사변이 있었습니다. 을미사변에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어느 분이 돌아가셨죠? 명성황후가 시해되셨어요. 그리고 나서 개혁을 했는데, 을미개혁을 했는데 그때 이제 모든 국민의 반발을 사는 단발령을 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 단발령과 함께 어떤 한 제도가 나타났냐면 태양력이 도입이 되고, 태양력이 도입이 되면서 양력이죠. 도입이 되면서 일요일이 공휴일로 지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전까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언제 쉬었냐? 제가 자료를 다 살펴보고 어제 챗GPT한테도 물어봤더니 이게 확실했는데 그 전에는 쉬는 날이 따로 없었대요. 그리고는 명절, 대보름, 뭐 정월 대보름 요때 그냥 쉬었대요. 그러면은 월화수 목 금토 주일 이 개념이 없었어요. 그냥 계속 일했어요. 명절이면 쉬고. 물론 양반들이나 가진 사람들은 뭐 맨날 쉴 수 있었겠죠. 맘만 먹으면. 하지만 없는 사람들, 노비 이런 사람들은 아예 쉬는 것이 정해져 있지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질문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세계 역사로 한번 나가보죠. 세계 역사를 한번 보면 이 주일날 쉬게 된 게 언제부터일까요? 혹시 아십니까? 세계 역사는 이게 조금 더 오래됐는데 321년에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칙령을 발표하거든요. 그 칙령을 발표할 때 기독교를 거의 공인을 해줬는데 그때 주일에 쉬도록 공휴일 제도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이 공휴일 제도는 노비한테, 노예한테 해당은 안 되고 로마 시민에게 해당이 되는 거였어요. 그래도 주일날은 쉰다는 게 이때 정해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세계 역사상 일요일에 주일에 쉰 것은 한 아직 2000년이 채 안 됐고 우리나라는 100년 조금 넘은 겁니다. 그 전까지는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 쉬지도 못하고 일을 했어요. 요즘도 막 주 7일 근무하시는 분 있는 것처럼 사람은 그렇게 멈추는 것을 일부러 법으로라도 지정을 안 해주면 돈이 탐나서 그러든지 아니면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러든지 계속해서 일을 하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에 그러면은 안식일은 언제부터 지켜졌을까? 여러 가지 정황을 따져보면은 모세가 시내산에 데리고 와서 시내산 언약을 맺은 다음부터 이스라엘은 안식일을 지켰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면 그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어떻게 살았나요? 430년 동안 계속 노예로 살면서 하루도 쉬지 않고 산 겁니다. 그러면은 이 안식일의 원래 지정의 목적은 정확해지는데 하나님께서 쉬니 너희도 쉬어라는 말이지만 사실은 우리를 위한 거예요. 왜요? 사람들이 살아야 되니까요. 이러지 않으면 쉼을 얻지를 못하니까, 생명을 누리지 못하니까. 그리고 단순히 육체적인 쉼을 넘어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의 몸은 편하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그것도 지옥이잖아요. 이날 우리는 영적인 쉼과 생명을 공급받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된단 말이죠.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공급받아야 되는 게 이게 뭡니까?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는 거였어요. 그러면 안식일은 그 가장 중요한 주제는 뭐냐면 생명입니다. 살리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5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 함께 같이 한번 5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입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이 소리가 뭐냐면은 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러니까 너희들 이 안식일 내 거니까 이거 건들지 마. 이 소리가 아니에요. 이렇게 예수님이 건방지게 얘기하신 게 아니에요. 이 얘기를 하신 이유가 뭐냐면 안식일을 왜 지키는데? 이걸 물어보신 거예요. 이거는 내가 잘 아는데, 내가 이 날에 어떻게 보면은 분명한 본질을 아는 주인인데, 너희가 안식일을 지킨다 지킨다 하면서 사람을 옥죄고 그것을 가지고 사람을 구박하고 그것을 가지고 사람의 마음을 어렵게 하고 그러려고 안식일을 만든 게 아니야. 안식일은 살려고 만드는 거야. 숨쉬고 호흡하고 생명이 살아나고 교제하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날을 사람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옥죄기 위해서 이게 만들어지면 이거는 원래 하나님께서 만든 안식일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 원래 안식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셨는데 어느 순간 전통에 전통이 잘못 쌓여다 보니 안식일의 주인이 누가 돼버린 겁니까? 사람이 돼버리고 그것도 몇몇 소수의 종교 지도자들이 안식일의 왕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도발을 하면서 원래의 안식일을 우리를 위한 안식일로, 바로 우리를 생명을 얻게 하는 안식일로 바꾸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교훈은 무엇인가? 옛날에 한 청년이 이제 왔어요. 그래서 목사님, 왜 죽겠어요? 그래서 왜? 주일날이 아니라 이건 뭐 죽일 날이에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역을 막 죽자고 하고 집에 가면 완전히 탈진이 돼서 막 힘들어 죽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아, 그러면은 일을 좀 줄여. 그랬더니 이 친구가 얘기하는 게 줄일 수가 없대. 자기가 안 하면은 일이 안 돌아간대. 그리고 <laughs> 이제 더불어서 얘기하는 게 제가 한 가지를 질문했어요. 자, 그럼 내가 물어볼게. 너 주일날에 예배는 제대로 드리니? 예배 가운데 좀 하나님을 좀 만나니? 너 그렇게 사역을 하면서 기쁘니? 그 가운데 하나님이 너의 마음을 이렇게 만져주는 게 느껴지니? 그랬더니 이 친구가 뭐라냐면 막 쫓겨다니고 너무 마음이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청년한테 뭐라고 했냐면 하지 마 그랬어요. 그래, 그럼 하지 마.
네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자원하는 마음과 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기뻐하는 마음이 좀 찰 때까지 그냥 가서 그 부서에다가 내가 좀 예배에 먼저 집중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나서 나중에 돌아오겠다고 얘기하면 한번 그렇게 부장님한테 얘기해봐. 그럼 다 허락해 줄걸? 진짜 이 청년, 우리 교회는 아니에요. 그 부장집사님한테 가서 얘기를 드렸더니 너 없으면 안 돼가 아니라 아유 가서 예배에 먼저 집중하라고 다 그렇게 하셨고, 이 친구가 한 2달을 그렇게 예배에 집중을 하면서 나중에는 이게 뭔가 마음에 고이는 것이 생기면서 다시 이제 사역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이 사는 게 먼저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셔야 돼요. 주일이 정말 나에게 생명을 주는 날인가? 사역을 해도 기쁨과 생명을 위해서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이거는 교역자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교역자들은 주일에 봉사하고 일해야 되는 건 마땅하지만 그래도 그 기본은 우리의 마음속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이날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거거든요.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거룩하고 아름다운 날을 잘 지켜내시고 또 내일 우리 주일인데요. 주일 가운데 주님 만나서 생명을 모두 누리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